세존께서는 일체 모든 부처님을 대표하여 아미타불을 찬탄하셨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자주 의왕에 빗대어 말씀하시곤 하셨습니다. 아미타불께서는 대의왕이시며 중생들은 모두 병든 존재입니다. 그리고 아미타불의 명호가 바로 병을 치료하는 약이 됩니다. 그렇다면 중생들의 가장 큰 병은 무엇일까요? 첫째, 자비심이 없는 것이며 둘째, 마음이 청정하지 못한 것입니다. 망상, 분별, 집착이 특히 심각하기 때문입니다. 아미타란 무량한 깨달음을 뜻합니다. 아미타불께서는 중생들이 본래 지닌 양심을 깨우도록 도와주십니다. 깨달음을 얻어 깨어나면 더 이상 미혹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중생을 향한 자비심이 생겨나고 스스로 청정한 마음을 닦게 됩니다. 전곡노화상.